믿음을 가진 성도들을 표현하는 말 가운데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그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편지라는 것은 소식을 전하는 거죠. 저희를 통해서 Jesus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편지가 될 뿐 아니라 또 향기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아름다운 Jesus의 향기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 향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또 발견하게 되고 또 믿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향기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오늘도 아름다움을 나누는, 복음을 나누는 귀한 삶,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려움과 또 심판 앞에 놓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의 소식을 전하십니다. 그것은 한 구원자, 한 왕이 나타나셔서 그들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입니다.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하나님께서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게 된다고 얘기하시면서 그 왕이 왔을 때 일어나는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왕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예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심판과 흑암 가운데 절망에 빠진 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용기를 주고 생명을 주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죠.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강풍을 피할 수 있고 폭우를 가릴 수 있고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다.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광야에 시냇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그리고 사막에 큰 바위가 있어서 그늘을 제공해 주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찾아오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시면 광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시냇물이 흐를 것이고 사막 같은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큰 바위의 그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 또 주님을 영접한 그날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의 갈증이 해결될 것이고 그 낮에 뜨거운 태양의 그 강렬한 그 햇빛 가운데 그늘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사막의 한기 가운데 불기둥으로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녹여주실 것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죄와 사망과 심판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Jesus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또 Jesus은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생수가 됩니다. 저는 그 Jesus께서 요한복음에 보면 명절 끝날, 초막절 절기인데요. 명절 끝날 목마른 사람들은 다 내게로 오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 말씀이 참 얼마나 좋은지요. 여기 보면 Jesus은 목마른 사람은 누구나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목마름이 있지 않습니까? 마셔도 마셔도 해갈되지 않는, 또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굶주림과 목마름이 우리의 영혼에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목마른 사람은, 배고픈 사람은 누구나 다 오라고 우리를 불러주시죠. 저는 그 Jesus이 너무 좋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참 흑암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목마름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해 주시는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수의 근원 되시는 그분에게 나아갑시다. 우리에게 그늘을 제공해 주시는 그 사막의 뜨거운 햇빛 가운데 그 햇빛을 피할 수 있는 큰 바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생수로 인해서, 그분이 주시는 그늘에서 쉼과 안식과 또 새로운 재충전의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Jesus이 우리의 목마름과 우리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시고 또 먹여주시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십니다. Jesus을 모르는 삶과 Jesus을 믿고 영접하여 Jesus과 함께하는 삶, 그것은 너무너무 다른 거죠. 너무 다릅니다. 예수님 없는 인생은 두렵고 예수님 없는 인생은 무가치하지만, 그러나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인생의 의미를 주시고 삶의 방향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죠. Jesus을 안다는 것, Jesus을 믿는다는 것, Jesus과 함께한다는 것, 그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팔 절인데요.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무 참 좋은 말씀이죠. 이 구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게 됩니다. 고결한 자는 고결한 계획을 세우고 고결하게 살아간다. 너무나 소중한 말씀입니다. Jesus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것을 얘기하죠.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할 뿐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로움을 이야기하죠. 마찬가지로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지혜로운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Jesus을 믿는 사람들은 Jesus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Jesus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 가운데 있어도 그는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마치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빛이 어둠 가운데 묻힐 수 없는 것처럼 Jesus을 믿는 사람, 특별히 여기 보니까 존귀한 자, 존귀한 일을 계획한다고 그랬습니다. 또 존귀한 일에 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언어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말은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말이 예수 믿는 사람다운, Jesus을 제자다운 언어를 이야기하는지요? 또 우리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선택, 우리의 판단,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세계관은 어떻습니까? 믿음 없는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된 생각을 하십니까? 선택을 하십니까? 또 그런 가치관과 세계관으로 판단하시는지요? 또 우리의 인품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태도는 어떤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존귀한 자는 존귀한 행동을 하고 존귀한 자리에 선다고 이야기합니다. 고결한 자가 고결한 말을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품이 Jesus을 닮은 인품이 되어지고, 또 우리의 삶의 태도가, 우리의 삶의 자세가 Jesus을 믿는 제자다운 제자의 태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말과 행동과 또 우리의 가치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택들이 고결한 자답게 또 아름다운 자답게 그렇게 우리의 삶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따르는 저희들, Jesus을, Jesus을 믿는 우리들, 하나님을 닮아가고 Jesus을 닮아가여서 아름다운 향기로 또 아름다운 편지로 그리고 고결한 자리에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Jesus을 만날 수 있는 Jesus의 제자다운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시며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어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들마다 하늘에 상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문이 열려져 하늘의 창고에서 주께서 주시는 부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Jesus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